축구에 재미를 붙여 매일매일 공을 차는 사람이 아무리 차도 멀리 나가지 않는 것 때문에 고민하였습니다. 고민 끝에 그는 여러 자료들, 유튜브 영상들을 보면서 공을 멀리 차는 법, 자기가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를 깨달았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그 깨달음은 그에게 기쁨을 주었죠. 하지만 그가 현장에 나가서 다시 배운 대로, 본 대로, 원리대로 볼을 찼을 때 과연 멀리 나갔을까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현실은 아는 것대로 잘 되지 않을 때가 많이 있죠. 그것은 예기치 않은 또 다른 상황이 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자기가 아는 것을 그대로 할 수 있는 실력이 자신에게 부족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내가 알고 있느냐? 내가 해보았느냐? 질문하셨던 하나님. 이어서 욥에게 더욱더 구체적으로 그가 생각해야 될 것을 가르쳐 주시는데요. 삼십구 장입니다. 산 염소가 새끼치는 때를 네가 아느냐? 암사슴이 새끼 낳는 것을 네가 본 적이 있느냐? 그것이 몇 달 만에 만삭되는지 아느냐? 그 낳을 때를 아느냐? 그것들은 몸을 구부리고 새끼를 낳으니 그 괴로움이 지나가고 그 새끼는 강하여져서 빈들에서 크다가 나간 후에는 다시 돌아오지 아니하느니라. 이른바 동물과 관련된 프로그램들을 보면 참 신기하고 가슴 뭉클한 장면들이 많이 있죠. 어떤 때는 와, 대체 어떻게 해서 저런 행동을 하지? 사람하고 똑같네. 아니, 사람보다 나은데? 감탄이 절로 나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깨닫게 되죠. 참 세상에는 놀라운 것들이 참 많이 있구나. 나는 모든 것을 다 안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알지 못하고 있는 세계가 너무나 많이 있고 그 세계를 나는 그 전에 함부로 이렇다 저렇다 재단했었는데 알고 보니 그 속에 참 깊은 교훈과 진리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하나 새로운 세계를 경험해 가는 것에 대한 즐거움을 만끽하곤 하죠. 닭을 기를 때, 개를 기를 때, 고양이를 기를 때, 텃밭에서 채소를 기를 때, 가든에 꽃을 기를 때, 모든 것들이 참 신기하기만 한 것들 너무너무 많습니다. 하나님은 여러 가지 예를 들어서 욥에게 설명하십니다. 네가 그것을 경험해 보았느냐? 그것이 어떻게 되어가는 줄 알고 있느냐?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들나귀 이유도 나옵니다. 오 절이고요. 들소 이야기도 나옵니다. 타조의 이야기도 나오고요. 타조를 이야기하면서 이런 설명도 하십니다. 타조는 질개의 날개를 치나 학의 깃털과 날개 같겠느냐? 그것이 알을 땅에 버려두어 흙에서 더워지게 하고 발에 깨어질 것이나 들짐승에게 밟힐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 새끼에게 모질게 대함이 제 새끼가 아닌 것처럼 하며 그 고생한 것이 헛되게 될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지혜를 베풀지 아니하셨고 총명을 주지 아니함이니라. 어떤 짐승의 어떤 행동은 제삼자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는 인간이 보기에 아이고 저거 저렇게 하다가 죽는데, 어 저거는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인데 라고 안타까움을 자아내게 하는 행동들이 있다는 거죠. 왜 그렇게 할까요? 그 짐승의 본능이라고도 말할 수 있겠지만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그들에게는 그것에 관한 지혜를 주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 문제에 관한 총명을 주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 짐승은 인간과는 달리, 다른 동물과는 달리 그런 행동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 반대의 경우도 있겠죠? 그것이 몸을 떨며 뛰어갈 때에는 말과 그 위에 탄 자를 우습게 여기느니라. 어떤 부분에서는 심지어 인간도 따라잡을 수 없는, 다른 동물은 흉내낼 수 없는 탁월한 재능과 또 지혜를 뽐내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 분야에 관한 하나님의 지혜의 선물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 타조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이 세상에 많은 피조물들이 있고 많이 일어나는 현상들이 있는데 그 각각의 형편과 특징에 따라서 하나님은 어떤 것을 주시고 어떤 것을 주지 않기도 하신다. 요즘 말로 맞춤형으로 다 관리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인간도 그 안에 포함이 되겠죠? A라는 인간, B라고 하는 인간, C, D라고 하는 다양한 인간들이 있는데 그 인간들이 서로 다른 것도 동일한 원리 때문이라고 말씀하려 하시는 겁니다. 말에 관한 말씀이 십구 절부터 나옵니다. 이십육 절에는 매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매가 떠올라서 날개를 펼쳐 남쪽으로 향하는 것이 어찌 내 지혜로 말미암음이냐? 독수리가 공중에 서서 높은 곳에 보금자리를 만드는 것이 어찌 내 명령을 따름이냐? 자, 각각의 생물들이 각각의 특징에 따라 이렇게 행동하기도 하고 저렇게 행동하기도 하는데 그것들에 대하여 인간인 네가 관여한 적이 있느냐? 네가 가르쳐 준 적이 있느냐? 너는 심지도 않았고 기르지도 아니하였지 않느냐? 그러나 각각 고유의 생물들은 고유의 특징에 따라 고유의 환경 속에서 고유의 삶의 형태를 가지고 자라나고 있지 않느냐? 그 모든 것들을 누가 가능하게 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적어도 욥, 너는 아니라는 거죠. 너는 다 할 수 있는 능력도 없었고 해야만 한다는 책임감도 애시당초 없었고 또 그런 피조물, 그런 존재가 있다는 사실조차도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런 피조물의 존재를 가능하게 하셨고 그 피조물의 독특한 특징을 부여하셨으며 그 피조물의 일생을 관리하고 보호하고 이끌어 주신 분, 그분은 바로 하나님, 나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공중에 나는 새, 들에 핀 백합화, 하나님께서 먹이신다 말씀하셨죠. 오늘 말씀 속에서는 하나님은 너가 알지 못한다는 것을 인정하고 불필요한 선을 넘는 행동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모르면 모른다고 해라. 할 수 없다면 할 수 없다는 것을 받아들여라. 그럴 때 너는 가장 적합하게 너다운 존재가 될 것이며 하나님의 이치를 스스로 거스리는 무지한 행동을 하지 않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젊을수록 우리는 꿈이 크죠. 그래서 뭐든지 할 수 있다고 또 주위의 사람들은 뭐든지 해보라고 격려합니다. 그런 격려가 필요한 시기가 있는 듯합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어가면서 우리는 깨닫게 되죠. 내가 알고 있는 것이 정말 보잘것없구나. 세상은 정말 너무너무나 넓구나. 이 세상을 움직이는 것은 나도 아니고 소수의 특별한 권력자들도 아니구나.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분명히 존재하시는, 느낄 수 없는 듯 하지만 그러나 분명히 느낄 수 있는 초월적인, 그러나 우리의 세계 속에 내재하고 계시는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그 하나님 앞에서 나는 때로는 내가 벌레만도 못한 인간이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지만 또 때로는 선택받은 기름 부음 받은 종으로서 하나님의 은혜에 동참하기를 원한다는 강렬한 소원을 말할 수 있는 존재, 그것이 인간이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대등한 존재가 결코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존재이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예배자로 살아갈 뿐입니다. 어떻게 하면 나를 정확하게 발견할 수 있을까요? 거울을 보면 자신의 얼굴 형태 또 얼굴에 무엇이 묻었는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것처럼 우리는 말씀의 거울 앞에 서야 합니다. 그 말씀이 우리를 설명해 줄 것입니다. 그 말씀이 보여주는 자신의 모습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의 안내에 따라 살아간다면 우리는 가장 지혜로운 인생의 주인공이 될 것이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인생, 하나님께서 복주시는 인생의 주인공들이 될 것입니다. 남은 인생 우리가 알아야 될 것들이 아직도 많이 있답니다. 많이 경험하시고요. 많이 보시고요. 그러나 겉만 보지 마시고요. 그 보이는 것 너머에 계신, 보이지 않으시는 그러나 분명히 존재하시는 하나님과 그분의 솜씨도 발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